그래서 우선은 Wands two 정도면 여보 조심해야지 애들이 있고 요런 얘기하면 우리가 돌아온다 이 말이야. Wands two 정도가 되면. 자, 그래서 자, 그런 상태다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로 보면 하나를 이루고 또 하나를 이루고자 하는 거고, 자, 그래서 과거에 대한 어떤 일에 대한 성공을 의미하는 거고, 자, 연애는 과거가 있음을 의미하는 거고, 고정된 지팡이는 자, 돌아올 곳을 의미하는 거고, 손에 쥔 지팡이는 하나를 두고 하나를 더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진 것을 의미하게 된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거를 의미하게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Wands two는 우리가 늘 어떨 때 나오냐면 그거 한번 해볼까? 뭐 이런 마음, 두 가지를 한번 해볼까? 요런 마음이 들 때 Wands two가 자, Wands two가 잘 나옵니다. 자, 그랬을 때 바로 그 밖에 있는 걸 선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심사숙고하여서, 자, 영 무시할 건 또 아니야. 심사숙고하여서 내실을 기하면서 또 밖에 있는 그 한계를 더 생각해 보자라는 마음으로 임하면 좋을 것 같다. 요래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읽어보면 한 남자가 붉은 모자를 쓰고 갈색 계통의 옷을 입고 오른손에는 지구본을 왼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서 있다. 지구본은 그가 이미 성취한 것을 나타낸다. 자, 그는 홀로 성벽 난간에 서서 해안가를 내려다보고 있다. 갈색 옷을 입고 있는 것과 성 밖이 아닌 성 안에 있는 것으로 그가 안전을 중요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붉은 모자는 열정적이지만 그로 인한 스트레스도 많음을 알 수 있다. 두 개의 지팡이 두 가지 일을 한다. 물론 그건 아니다. 에이스가 두 개 모여서 더 큰 일을 꿈꾸는 상황이다. 두 배로 큰 일을 하려는 사람. 두 개의 지팡이는 사업에 있어서 용기가 있는 사람, 원대한 꿈을 꾸는 사람을 의미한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이 카드는 메시지는 문자적으로 어떤 상황 안에서든 그대로 머무는 것과, 자, 상황이든 문자적으로든 간에 머무는 것과 이동하는 것 사이의 선택을 의미하게 된다. 이거는 자, 그래서 양자택일, 미래지향적인 태도, 결과물이 나온다는 뜻은 아니다. 기다려야 한다. 하나를 이루고 또 하나를 이루고자 한다. 과거의 어떤 일에 대한 성공, 여기 다 나오죠. 연애에는 과거가 있음을 얘기하게 된다. 자, 그래서 붉은 모자는 권력에 대한 열정, 권력, 추구의 스트레스, 성욕, 욕구 불만, 꽃은 여성성, 해외, 그리고 바다, 해외, 유학 건너, 강 건너 가는 거고, 옆모습은 속을 알 수 없는 거고, 고정된 지팡이는 돌아올 곳이 있는 거고, 손에 쥔 지팡이는 하나를 두고 하나를 더 하고 싶은 거고, 갈색 옷은 현실적 터전을 닦고 있는, 그리고 물질욕이 있는 거고, 성은 안정이나 안정된 위치를 의미하게 된다.
자, 프로젝트, 계획을 세우다, 기획하다, 오랜 시간 동안 세운 계획, 두 개 중 한 가지를 선택하라. 과거에 대한 어떤 일에 대한 성공, 큰 바램, 성공 뒤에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대담, 사업적인 용기, 해외나 유학을 떠나려고 한. 그래서 해외 갈 수 있을까요? 했을 때 갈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자, 그리고 이게 사실 우리가 옛날에 트럼프 당선될 때 이 카드가 나와서 트럼프가 당선이 됐어요. 자, 지구본이 없으면 안 될 것을. 자, 근데 트럼프가 또 하고 또 이럴라는 마음이 있었죠. 했고 또 한 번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잖아. 근데 안 된 거지 사실은. 그래서 이게 우리 인상에 남습니다. 이 카드가. 그때 되게 우리가 누가 될라 했습니까? 힐러리가 될라 했었죠. 힐러리가 거의 됐다 했는데 갑자기 트럼프가 떡 됐다 이가. 그때 이렇게 얼마나 우리가 그때 또 뽑고 개 야단이 났겠노. <laughs> 야단이 났겠노. 뭔가 정치가 다가오면 뽑고 싶은 욕망에 지금 자꾸 나한테 물어봅니다. 저희 대표님이 어떻게 될까? 난 대답 안 합니다. <laughs> 요즘에는 정치적인 거 뽑아본 진짜 오래됐어요. 제가 정치적인 거 계속 한 번씩 계속 뽑잖아요. 뽑는데 그리고 정치에 관심도 많고 한데 요즘에는 누구를 대상으로 한 번도 안 뽑았어요. 자, 그래서 과거의 어떤 일에 대한 성공, 연애에 있어서 과거, 자, 그래 됐고, 자, 그리고 손에 쥔 지팡이는 하나를 두고 하나를 더 하고 싶은 갈색 옷은 현실적 터전을 딛고 있는 물질욕이 있는 성은 안정, 안정된 위치. 자, 그래서 프로젝트, 계획을 세우다, 기획하다, 오랜 시간 동안 세운 계획. 다 했나? 다 읽었나? 자, 그래서 결과물은 시간을 두고 기다려라. 유학을 가고자 함, 과학자, 발명가의 기질을 의미하게 된다. 자, Wands 2. 자, 그렇게 인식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Wands 3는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왜 어렵냐면 뭔가 좋은 것 같으면서도 남자가 뒤통수를 저렇게 보이고 있으니까 진짜 뭐가 어려운 카드가 Wands 3의 카드예요. 그죠? 그래가지고 또 결론에 나오게 되면 이걸 된다 해야 되나 안 된다 해야 되나 뭔가 그런 마음이 든다 이 말이에요. 요 Wands 3 카드가. 자, 그래서 원래 의미로는 상당히 좋은 의미입니다. 이게 왜냐면은 Wands 3가 보면은 바다가 황금빛이죠. 그림으로 보게 되면 바다가 황금빛이니까 황금으로 가득 차 있다 이 말이야. 자, 그리고 거기에 배가 세 척이 있죠. 자, 그러면 이게 세 척이고, 자, 막대기도 세 개고, 자, 거기에 이 남자가 이제 사실 이 그림은 자, 무역을 해놓고 무역의 어떤 배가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카드가 이 카드거든. 결과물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카드가 Wands 3의 카드라고 보면 되거든. 와. 와.
한 개 더 해야지 그래도. 어? 어. <laughs> Wands 4까지 할랬는데 Wands 3까지 하자. 자, 그래서 Wands 3, 그러니까 Wands 3는 자, 그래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Wands 3의 남자가 보게 되면 Wands 2보다는 좀 못 살아 보이죠. 자, 그죠? 좀 뭐 잘 살아 보이거나 뭐 그러진 않잖아. 약간 머리에 밴드, 하얀 밴드를 하고 있어가 약간 무역상, 무역하는 사람, 장사꾼 같은 느낌이 이 사람의 약간 느낌이 듭니다. 자, 요 사람은 모자를 씀으로 해서 뭐 궁에 사는 어떤 뭐 궁을 대표하는 사람이거나 뭐 백작이거나 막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Wands 2번 같은 경우에는, Wands 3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하얀 띠를 두르고 약간 상인적인 느낌이 많이 드는 것이 Wands 3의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무역을 해놓고 뭔가 어떤 배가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어떤 입장의 카드가 Wands 3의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그러기에 너무나 절벽 끝에, 요 약간 산 끝에 나가 있어서 약간 위험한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 Wands 3의 모습이죠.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지나간 두 개가 오히려 이 새끼를 이렇게 이분을 <laughs> 이렇게 탁 쳐버리면 이게 지금 뭔가 또 타격을 입을 것 같이 이렇게 우선은 보이게 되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 사람을, 그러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 지난 동료, 이건 지금 새 거잖아, 새 거. 세 번째 거는 가장 멀리 나가 있고 새 거잖아. 자, 새 거로 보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지난 것은 등에 두고 약간 좀 무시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 지금 상황으로 보게 되면 어쩌면 자기 동업자, 동료의 형태가 되는데 앞서 두 개는 등지에 있으면서 뭔가 약간 무시하는 형태로 될 수도 있고, 안 그러면은 동료나 어떤 사람들이 약간 위협적인 형태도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요로 친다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동료를 조심해라는 말도 이 안에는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붙들고 막대를 딱 붙들고 있는데 이게 마지막 사람이야. 그러니까 뭐 동업자로 치면 세 명이 동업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의지하는 사람이 누구다? 마지막 들어온 어떤 사람한테 의지하는 형태로 이렇게 들어와 있다 이 말이야. Wands가 마지막 게 보고 되면. 자, 그래서 조금 동료들을 믿는 동료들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게 요 카드 안에는 들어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상황은 어떤 카드입니까? 기다리는 거야. <clears throat> 그게 좋든 싫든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앞으로 3주 동안. 막대기가 3개죠.
자, 근데 이 카드가 노란빛이고 좋은 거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결과물은 좋다라고 얘기해 줍니다. 결과물은. 그래서 3주 뒤에 결과는 긍정적이야. 하지만 기다려야 해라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 Wands 3가 어려운 거야. 이 카드가. 자, 그리고 뭔가 애잔하게 바라보는 단 뒤통수밖에 안 보이지만 앞에 쪼개고 있는 거 잘 모르잖아, 지금. 진짜 표정이 안 보이니까 이 남자가 앞에를 뭐 저것들이 왜 천천히 들어오고 있는 화가 났는지 아니면 너무 기다려서 아련하게 쳐다보고 있는지 우리는 그의 표정을 볼 수 없다 이 말이야. 하지만 왠지 어깨로 봤을 때, 어깨나 뒤통수로 봤을 때 기다리는 듯 보이잖아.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너를 기다리는 남자가 있어 라고 얘기해 준다 이 말이야. 연애운에서는 너를 기다리는 남자가 있어 라고 얘기해 줍니다. 이 카드는. 그래서 네가 뭔가 어떤 처분을 해놓고, 네가 뭔가 뭘 해놓고 어떻게 너에 대한 처분을 기다리는 남자가 있어 라고 Wands 3 카드는 얘기해 준다 이 말이야. 자, 그럼 어떤 처분? 헤어질까 안 헤어질까? 이런 처분을 기다리는 남자다 이 말이야. 왜 처분을 기다리고 있겠노? 이 새끼가 들킨 거지. 자, 대체적으로 들켜가지고 여자가 헤어질라 하든지 니랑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의미가 연애운에서 실제로 그렇습니다. 자, 그런 경우야 이 연애운에서는 자, 부인 있고 첫 번째 애인 있고 두 번째 애인 있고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의외로 있습니다. 많아요. 옛날에 이런 상담 많이 했었거든. 자,
이 사람의 의지로 제가 떠나라고 하는 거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 안 떠나. 여자를 포기 안 해. 이 케이스는. 내가 보는 케이스는 그래. 다 데리고 가려고 하는 거야. 부인도 안 버리고 첫 번째 애인도 데리고 오고 싶고 두 번째 애인도 데리고 싶고 다 그렇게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아주 능력자, 나쁘게 말하면 욕심이 많은 사람, 또 조금 더 나쁘게 말하면 못된 놈, 요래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세 명을 사실은 다 데리고 가고 싶은 욕구를 가진 사람 아요. 이 세 명 아이가, 그죠? 그래서 실제로 상담을 내가 탁 해서 진행을 해보면 옛날에 이런 상담 많이 하거든. 요즘에는 이제 그것도 언젠가 몰려올 때가 있어.
그런 사람들이 올 때가 있거든. 그럴 때가 유달리 그런 사람이 많이 올 때가 있다 이 말이야. 상담을 하다 보면 자, 그럴 때 이 상담 정말로 이게 그 철떡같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갖고 니만 좋아하는 거 아니대. 부인 있고 또 있고 또 있대. 이렇게 하면 그렇지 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laughs> 어디서 <laughs> 그리 얘기한단 말이야 진짜. 그래서 그게 뭐 어디 있는 것 같으면 하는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야. 그리고 헤어지기 싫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 연애운에서 보게 되면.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사업적인 면에서는 체인 사업, 동업. 사업적인 면에서는 체인 사업이나 동업, 요런 거 다 가능한 거야. 요게 지금 카드 이름이 원래 체인 사업이야. 그러니까 하나하고 두 개하고 세 개하고 이런 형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똑같은 거 한 개 더 해볼래요 했을 때 완전 쓰리가 나오잖아. 그거 하면 돼. 하면 돼. 왜냐면 이게 세 개가 나오면 체인 사업 하라고 하면 돼. 왜냐면 이거는 배가 세척이 있고 뭔가 만선이고 뭔가 이 다양하게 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체인 사업 이런 것도 가능하다. 자, 그런 봅니다. 그리고 또 이 남자는 뭔가를 그리워합니다. 자, 이 카드가 여기 있는 것보다 지난 날을 그리워하는 형태야. 그래서 요 안에 나오는데 타향에 있으면 고향을 그리워하는 거고 고향에 있으면은 옛날에 내가 했던 일을 카드는 뭔가 성과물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요 카드는. 그래서 업무에서는 성공을 이루었다라고 기억하면 됩니다. 업무에서는 성공을 이루었다. 자, 그리고 사업에서의 유능한 협력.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노력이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팡이가 보면 여기에 동업자, 애인 또는 남자의 성기라고 나오게 되죠. 자, 그리고 연애는 바람둥이고, 자, 그리고 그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남자가 붉은색 열정의 옷을 입고, 자, 초록색의 위에 옷을, 그 다음 체스판 무늬에 뭘 또 걸쳤거든. 굉장히 이성적이라는 뜻입니다. 배들은 그의 명령을 따라서 어디론가 이동 중인 것으로 보인다. 전투를 위한 항해가 아닌 무언가 좋은 일을 맞이하러 가는 듯 보인다. 이래서 어느 정도의 성공을 의미한다. 그러나 완벽한 완성의 느낌은 아니다. 창조적인 능력이 어느 정도 성과를 보여서 사업적인 통찰을 갖게 있지만 당분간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 연애에서는 그는 바람둥이다. 결혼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있음! 라고 얘기했죠. 있음. 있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팡이는, 자, 이미지와, 아까는 그건 읽었고, 자, 이미지와 키워드를 보게 되면 지팡이는 동업자, 애인, 남성의 성기고, 세계의 배는 무역의 결과, 무역이나 상업에서 유리, 프랜차이즈 체인점 경영도 유리하다. 거의 키워드는 지금 그 안에 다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그거 여러분들이 숙지해서 어쨌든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지금 33분이 됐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냥 카드를 안 뽑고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